안녕하세요. 재테크 블로거 은잔디입니다. 요즘 영웅이는 상체 강화를 위해 터미타임을 갖고 있는데 이제 제법 고개도 잘 들고 있는데요. 얼떨결에 뒤집기한 모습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임신 출산과 관련된 비용 체크 첫 번째 시간인데요. 결혼을 하기 전에도 또 아기를 갖기 전에도 누구나 약간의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질문, 기저귀값, 분유값 한 달에 얼마나 들까를 주제로 얘기해볼까 합니다. 일단 기저귀나 분유도 워낙 브랜드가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 중간 정도의 가격대에 맞춰 계산을 했고요. 아직 영웅이가 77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생아부터 100일까지 기준의 대략적인 수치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세요. 기저귀의 경우 신생아에서 100일 이전까지는 하루에 15장에서 20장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저는 샘플로 받아둔 기저귀가 브랜드별로 어느 정도 있어서 여러 가지를 다 써봤는데 다행히 아무거나 써도 된다는 결론을 얻었어요. 그런데 아기 피부에 따라서 잘 안 맞아서 빨갛게 변하고 발진이 나는 경우도 있어서 대체로 뭔가 새롭게 시도하기보단 조리원에서 쓰던 기저귀를 이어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가장 기본으로 많이 쓰는 게 브랜드나 가격이나 전체적으로 무난한 하기스 기저귀인 것 같아요. 그 안에도 여러 제품 라인이 있는데 요즘은 하기스 네이처를 좀 프리미엄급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가격대를 검색해보니 주로 200원에서 250원대입니다. 그리고 하기스보다는 조금 저렴하면서 가성비가 좋은 기저귀로 꼽히는 군 기저귀는 180원에서 220원 정도 되고요. 이 두 기저귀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는데 흡수력이 좋아서 밤기저귀로 많이 쓴다고 하는 팸퍼스 280원에서 300원대가 많이 나옵니다. 물론 인터넷 쇼핑몰에 핫딜이 뜬다거나 대형마트에서 1+1 세일할 때 잘 활용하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겠고요. 자, 그렇다면 한 달 기저귀 값을 계산해 보면요. 대략 250원을 기준으로 할게요. 한 장에 250원에 하루에 15장씩 쓰면 3,750원, 20장으로 계산을 하면 하루 기저귀 값 5,000원. 한 달에 30일로 잡으면 11만 2,500원에서 15만 원 정도 기저귀 값이 나옵니다. 여러분의 생각보다 어떤가요? 저는 생각보다는 되게 기저귀 값도 장난 아니구나 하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습니다. 100일이 넘어서 6개월 정도 되면 기저귀는 이제 중형에서 대형으로 넘어가고 밴드형에서 팬티형으로 넘어가면서 기저귀 한 장당 가격은 조금씩 올라가지만 하루에 쓰는 기저귀 개수는 조금 줄어들면서 비슷한 수준의 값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분유에 대해 알아볼게요. 아기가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1단계 400g 한 통을 3일 정도에 다 먹더라고요. 그래서 800g 한 통이면 6일을 먹을 수 있어서 한 달이면 큰 분유 800g 기준으로 5통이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런데 분유의 경우도 브랜드에 따라 가격대가 많이 달라서 산양 분유나 기능성 분유 같은 경우에는 한 통에 4, 5만 원 정도 되는데 그런 특수 분유가 아닌 경우는 대체로 2, 3만 원대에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유 수유 없이 분유만 먹는다는 완분 하는 경우를 기준으로 하면 2만 원 선의 분유의 경우 5통 10만 원이고요. 3만 원 선의 분유면 5통 15만 원 되겠네요. 그래서 한 달 기저귀값, 분유값으로는 대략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가 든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 또 분유를 먹을 경우에는 젖병과 젖꼭지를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해서 이 부분을 추가로 생각하셔야 되고요. 그래도 요즘은 정부에서 매월 양육수당으로 20만 원, 아동수당으로 10만 원, 총 30만 원씩 모든 가정에 지원을 해줘서 다른 부분은 몰라도 기저귀, 분유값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에 부수적으로 필수 예방접종 비용이 들어가는데 요즘은 국가에서 필수 무료 접종으로 된 것들이 많아서 영웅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딱 한 가지만 따로 선택 접종으로 비용을 내고 접종을 했고요. 나머지는 비용 부담이 없었어요. 대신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것저것 소소하게 있더라고요. 아기 빨래용 세제라던가 바디워시, 로션 같은 소소한 것들. 그리고 아기가 있으면서 전기, 물, 난방 비용 이런 것들이 평소보다 더 많이 들고 하다못해 쓰레기 봉투 같은 경우도 저랑 남편 둘일 때는 10리터 봉투 하나 가득 채우는데도 몇 주가 걸렸는데 지금은 20리터 봉투도 하루 이틀이면 가득 차요, 기저귀로. 그리고 육아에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다 보니까 예전보다 간편식이나 배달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된다는 점. 물론 줄어드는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주유비가 확 줄었고요. 밖에 아예 못 나가서. <laughs> 그리고 개별 용돈을 쓸 시간이 없어요. 슬프죠. <laughs> 기저귀와 분유값으로 이제 육아 비용을 가늠해 봤는데 6개월 이후로는 아이들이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여기에 또 꽤 많은 비용이 필요하다고 하고요. 초기 이유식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리 방법도 쉽고 재료도 간단해서 엄마가 직접 만들어 먹이는 경우가 많은데 중기부터는 들이는 시간과 노력 대비 사 먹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중기부터는 사 먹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비용을 검색해보고 물어보니까 중기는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들고요. 후기에는 먹는 양과 횟수도 늘어나고 재료도 한 가지의 이유식에 세 가지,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가면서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까지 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 외에도 아기용 간식이나 과일 같은 것도 챙기다 보면 꼭 최고급 유기농 이런 걸로 하지 않아도 신혼부부 한 달 식비 정도 드는 것 같아서 많이 놀랐어요. 그래도 아기가 잘 먹고 건강하게만 자라준다면 아깝지 않은 비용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6개월까지는 아기가 기저귀나 분유에 크게 거부 반응이 없다면 대체로 양육수당, 아동수당으로 커버가 가능하고 이유식을 시작하면 조금 비용이 더 들어간다는 계산이 나오고요. 나중에 전집류 책을 충동 구매한다거나 사교육을 여러 가지 시키다 보면 훨씬 돈이 많이 든다고 하네요. 한 달 기저귀값, 분유값 어느 정도 드는지 궁금증 해결되셨나요? 물론 아기를 키우는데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지만 아기가 주는 행복은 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끼려면 충분히 다른 부분에서 아낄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. 엄마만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면 육아용품이나 옷은 물려받거나 중고나라, 당근마켓 이런 거를 이용해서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. 저는 아직 영웅이 내복이나 양말 하나도 직접 사본 적이 없어요. 대부분 물려받거나 선물 받은 것들 이런 걸로 꼭 최고급의 좋은 것, 새 것이 아니라도 아이에게 사랑을 듬뿍 줄 수 있다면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물론 잠도 잘 못 자고 밤낮 없이 하루를 보내고 피곤하지만 영웅이가 한번 웃어주면 하루의 피로가 진짜 사르르 다 녹는 느낌이 들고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아기 천사를 기다리시는 모든 분들께 꼭 건강하고 예쁜 아가들이 찾아왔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임신 40주 그리고 출산 후 10주 총 50주간 들었던 비용 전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든 영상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